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요즘 인기가 많다 보니까는 종류도 많이 나왔어요. 이름 종류가 이름이 다르면은 정말 하나씩 보면은 조금씩은 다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계속 또 소개를 해드려도 또 계속 인기가 좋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다 굳혀진 아이들, 그리고 뿌리가 있는 아이들이고 많이 활착이 되면서 예뻐지다 보니까는 다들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종류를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크게 좀 큰 아이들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오늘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같이 소개를 해드리고요. 흑사근 같은 경우에도 뿌리가 다 있는 아이들, 좀 착한 아이들, 중간 정도 되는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작은 아이들도 엄청 많이 좋아하세요. 요거는 정말 커가는 재미가 있죠. 우리 초보 때 뭐 자구 하나 나와서 너무너무 <laughs> 행복했던 그 시절이 있듯이 이렇게 작은 아이들 성장하는 모습도 너무너무 다 예쁘거든요. 그래서 작은 아이들, 큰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뒤쪽으로 또 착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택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파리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파리퀸이 요게 가격도 착하면서 너무너무 예뻐요. 요게 처음에 요 아이들이 정말 또 뿌리 없을 때 들어왔을 때는 인기가 파리퀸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파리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키높이가 크지 않으면서 모지에서 옆으로 삥 둘러서 나와 있습니다. 파리퀸은 가격은 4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 15cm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파리퀸도 요것도 살짝 웨이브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달라요. 여기 입장 보시면은 약간 러블리하게 웨이브가 들어가져 있으면서 색감은 이런 색감, 이렇게 안에서 나오면서는 좀 초록 색감 이렇게 또 다르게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 가격은 4만원에 보내드리고요. 미드썸머나이트 너무 색감 환상적으로 예쁩니다. 그리고 꽃송이도 참 로제트가 예쁘게 생겼어요. 둥글둥글 하면서 예쁘게 생겼어요. 이거는 너무너무 인기 많은 아이. 미드썸머나이트 가격은 7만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거는 이제 오랫동안 또 묵둥이인 것 같아요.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대. 요거는 이제 원래 목대에서 자구들을 이렇게 나왔죠. 자구도 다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 많이 묵둥이거든요. 정말 동글동글하고 색감도 진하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거가 의외로 인기가 참 좋았던 아이예요. 이렇게 세 포트, 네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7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선무라고 가격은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선무는 요렇게 조금 핑크색 조금 다르죠. 요 입장이라든가 이렇게 조금 다른데 색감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요게 색감이 요 핑크색인데 무슨 핑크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은 다른 모습을 합니다. 요거가 이렇게 있어요. 목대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가격은 요 아이는 조금 귀한가 봐요. 요거는 가격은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5만원 이렇게 있어요. 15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색감이 다른 아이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합니다. 소화도 가격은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우, 묵둥이에요. 오, 소화가 이렇게 모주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져 있어요. 소화 4만원 하는 아이들 이렇게 15cm 풀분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화분 선택만 잘하면 너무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 화이트 드레스도 가격은 6만원에 있습니다. 요 아이는 또 입장이 <laughs> 너무너무 또 다른 모습을 합니다. 이렇게 정말 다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요. 요게 조금 더 굳혀지면 훨씬 예쁘고요. 작년에도 요 아이들 뿌리 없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완전히 굳혀지니까 <laughs> 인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조금은 특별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화이트 드레스 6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저녁 노을도 가격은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모주에서 빙 둘러서 자구가 나와져 있어요. 요거는 2단으로도 나와져 있는데 항상 보면은 뒤쪽하고 앞쪽하고 자구 나오는 모습이 조금은 다르더라고요. 여기도 2단으로 나와져 있고 이쪽은 뒤쪽은 1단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저녁 노을도 약간은 색감이 다른 모습을 합니다. 다른 아이들하고 핑크색이 들어갔던가 아니면 그래도 약간은 이렇게 다른 모습이에요. 가운데 녹이 들어가 있어도 줄무늬가 들어가져 있고, 요 아이도 로제트가 잔잔하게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핑크 드림도 너무너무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 핑크 드림도 작년에 요 아이들이 뿌리가 없을 때는 인기가 조금 없더니 뿌리가 있으면서 요렇게 얼굴이 예뻐지니까 또 많이들 인기가 좋더라고요. 또 하엽 정리해서 요렇게 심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가격은 4만원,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낭낭도 있어요. 낭낭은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모주 가운데 로제트가 크기 때문에 목대 한번 보세요. 모주 목대는 엄청나게 두껍게 되어져 있습니다. 두껍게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에서 자구가 나와서 자구들도 전부 다 목질화가 되어져 있을 정도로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모주에서 빙 둘러서 자구가 나와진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예쁩니다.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로제트가 지금까지 또 본 아이들하고는 <laughs> 많이 다르죠. 아유, 예쁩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것도 빙 둘러서 자구들을 나와주고 있어요. 가격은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우, 목대는 정말 좋습니다. 오, 여기에서 또 자구들이 더 품어주면 훨씬 더 풍성하겠지요. 핑크 마녀 철화 60,000원에 이렇게 대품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쌩얼하고 철화가 이렇게 잘 엮여져 있는 아이고요. 천합금도 이런 모습이에요. 핑크색의 웨이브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손톱끝이 이 아이는 살짝 길게 올라와져 있고요. 이 아이도 앞쪽으로 2단으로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뒤쪽은 1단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아유, 예쁘죠? 이렇게 또 색감이 다르고 로제트도 조금 다릅니다. 달빛금도 이 아이 있어요. 아유, 요 로제트가 완전히 또 형성되어져, 입장이 형성되어져 있는 모습이 완전히 다르죠. 아유, 너무너무 예쁩니다. 뒤쪽으로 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1단이고 앞쪽으로는 또 2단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달빛금이 이렇게 되어진 모습하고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 아유, 굳혀져서 너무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이렇게 에오니엄 속 큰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흑사금도 요즘은 엄청 좋아하시죠. 흑사금이 대품으로 뿌리가 없는 아이들은 다 그래도 대품을 조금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대품으로 뿌리가 없어도 뿌리 활착만 되면은 엄청 풍성한 군생이 되잖아요. 엄청 예쁘거든요. 요거는 10cm 풀분에서 이렇게 애목대에서 자구들이 품어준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이게 뿌리 활착 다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이 요즘 이제 자구를 품어줘서 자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살짝 나온 것 같아요. 여름에 요 아이들이 잠을 자기 때문에 자구는 미리 나와서 이렇게 나와진 것 같아요. 자구 품어주고 있죠. 색감도 예쁘고 요 로제트가 일단은 요 아이들이 자구가 많지가 않아서 로제트가 이렇게 다 큼직큼직하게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까라솔 또 까라솔이 아니고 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여름에 잠을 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을 잘 때는 거의 이제 막 쪼글쪼글해도 물을 안 주는 게 요 아이들이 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조금은 뭐 줘도 가상으로 이렇게 뭐 소주 한 잔 정도 한 바퀴 정도는 돌려줘도 괜찮겠지만 너무 여름에 잠을 많이 잘 때 물을 많이 주게 되면은 요 아이들이 물을 흡수를 못하고 훅 가는 <laughs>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여름에 잠을 잔다는 거 인식하시고 물을 조금씩만 주시면 됩니다. 선라이징이 가격은 7,000원에 있습니다. 이것도 여기 적신군생으로 해서 요거는 3두로 되어져 있네요. 3두. 요거는 이제 요것도 뭐 색감은 금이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3두, 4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캐시미어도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아이들도 보면은 여기에 이제 조금씩은 전체적으로 보셔요. 살짝 섞여져 있거든요. 요게 이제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3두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적신군생을 해서 토피어리처럼 이렇게 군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게 참 예쁘죠. 이렇게 외목대로 해서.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밑에서부터 다 나와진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고요. 메두샤금도 이 아이들 앞전에도 이 아이들 이두가 있는 아이들하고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서 소개를 해드렸죠. 요게 이두가 있는 아이들하고 군생으로 되어진 아이들이 있어요. 가격은 똑같이 5,000원 합니다. 그래서 이두는 요 아이들이 이렇게 되어져 있죠. 노제트 다 잡혀져서 뿌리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 다 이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5,000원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런데 이두보다는 요거 군생을 좋아하셨습니다. 군생은 요 정도 이제 남아져 있는데, 요게 이제 노제트가 많이 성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밑에 요런 입장들은 다 가위집을 내주시고 떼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군생이 지금 엄청 많은 군생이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10두, 뭐 8두에서 한 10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 깔끔하게 정리해서 요렇게 군생으로 키우시면은 5,000원에 요렇게 조금 더 크면은 군생이 되겠죠. 요런 정도로 이렇게 크면은 어우, 너무 예쁘죠. 커가는 재미, 또 완전히 커서 또 완성품이 되어진 아이들은 그대로 또 멋있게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두샤 금이 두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로스코프도 요 아이들 5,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이거 모주가 꽤 상당히 크면서 봉우리 형성을 너무 예쁘게 하고 있죠. 요것도 삥 둘러서 자구는 4개 완전히 삥 예쁘게 수형이 잡혀져 있으면 좋은데 두수는 4두 5두 이렇게 자구들을 내주고 있어요. 요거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로스코프도 가격이 착하고 한 번쯤 또 키워보셔도 괜찮아요. 묵둥이로 키웠을 때는 아주 멋있어요. 노제트도 입장도 두껍게 되면서 정말 빨갛게 물들면 엄청 멋있는 대품으로 키우면 또 DP가 가능한 너무 멋있는 아이고요.
할로윈 철화도 있습니다. 할로윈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할로윈 철화가 요렇게 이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이것도 5,000원에 있습니다. 뭐 생얼도 요게 살짝 풀리면 생얼도 돌아오죠. 할로윈은 다 판매가 됐고 요게 할로윈 철화가 이 정도 남아져 있는데요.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마녀 요 아이들 철화를 제가 앞전주에 두 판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정도 남아져 있어요. 요게 지금 핑크 마녀 철화 같은 경우에는 몸값이 거한 아이들이잖아요. 요게 지금 조금은 어려서 덜 구입을 하셨을 수도 있는데 요 아이들 잘 키우면 대품으로 몸값이 거한 아이로 키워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핑크 마녀 7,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한 번씩 또 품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웨딩 드레스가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정말 빨갛게 요 아이들은 인기가 좋아서 계속 꾸준하게 돌았던 아이들이고요. 요게 완전히 묵은둥입니다. 요게 12cm의 풀분에 있는데 요즘 이제 크게 아직 안 굳혀진 아이들도 물론 나옵니다. 착한 가격으로도 나오는데 요게 이제 완전히 굳혀져서 이렇게 통통하게 잎장 이렇게 예쁘게 다져진 아이들은 가격은 30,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예쁘죠? 요 아이들은 뭐 또 이런 웨딩드레스 알아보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안쪽에서 성장을 하면서 그 약간은 살구색 뭐 이런 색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 완전히 예쁘게 따글따글하게 굳혀져서 요 모양이 요게 프릴도 많지만은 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잎장 나열되어져 있는 모습이 또 특이하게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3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30,000원에 제일 뭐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굳혀진 아이는요. 루미너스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생얼하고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 아이고 물고파합니다. 받으시면은 이런 아이들은 분갈이 하셔서 물을 바로 또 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뿌리를 많이 자르지 않았다면은 그냥 뿌리 흙 털고 심으셨다 그러면 물을 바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요게 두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샤울렌시스 요 아이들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수 이렇게 많아요. 어우 예쁘죠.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지만 요게 이제 잎장이 한두 달만 나와도 딱 벌어지면 너무너무 예뻐요. 어우 샤울렌시스 목둥이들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20,000원에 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핑크 스팟이 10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거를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요거는 이제 목대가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 제가 또 이렇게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 2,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2,000원에 주문을 하셔가지고 삼두를 또 아이들 합식을 해서 예쁘게 보셔도 되고요. 이거 핑크스팟 4두로 3두 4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4두가 먼저 가겠죠. 이 아이들 가격은 7,000원 하니까 요게 군생으로 묵둥이 여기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군생으로 키워보셔도 됩니다. 요거 핑크스팟은 잠깐만요. 핑크스팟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거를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 2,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묵둥이니까 이거를 세 포트 합식을 해서 또 예쁘게 삼각형 3두로 또 키워보셔도 되고요. 핑크스팟 이게 4두 자형 군생으로 되어져 있겠죠. 이렇게 묵둥이를 한몸 군생으로 키워보실 분들은 요거 7,000원에 이거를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니까 편하신 대로 선택을 하셔서 키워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풀 딜라이트 가격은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층수가 이 정도도 이제 생겼어요. 예전에 그 여리여리 한 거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여리여리 했을 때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층수도 많고 많이 굳혀져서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나온 아이들을 가격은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쁘죠? 이 아이들은 이제 8,000원에 너무 예쁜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살짝 뭐 넌유니 같은 이런 입장을 하는데 넌유니하고는 또 다른 모습을 하는데요. 요거 닥터버터필드 변이 금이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죠. 닥터버터필드 금하고는 로제트가 이렇게 모아지는 형태가 살짝 다르고 요 아이들이 입장이 조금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변이금이라고 합니다. 예쁘죠. 변이금은 약간은 넌유니를 좀 닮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있는 아이들이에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3두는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겠죠. 이렇게 통통해지겠죠. 일단은 3두로 되어져 있고요. 뭐 자구가 하나 더 나와서 4두도 있습니다. 요거 가격 4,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에 가격이 다 착하잖아요. 이렇게 큰 아이들도 가격은 물론 착합니다. 요것도 이렇게 모종포트에서 나와져 있어요. 뿌리는 있고요. 요렇게 자구들은 또 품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사랑스럽게 키워보실 분들, 너무너무 사랑스럽잖아요. 사랑스럽게 키워보실 분들은 요것도 3,000원으로 또 주문을 하셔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뿌리 다 있고요. 요렇게 여름에 너무 뜨거운 햇빛에서는 조금 녹는 경향이 있으니까 조금 반그늘 쪽에 통풍 잘 되는, 일단은 이 아이들은 통풍이 잘 돼야 되겠더라고요. 홍시도 가격은 4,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것도 조금 남아져 있어요. 요게 워낙에 또 착한 가격으로 드렸어요. 요게 하나에 4,000원 합니다. 홍시는 뭐 기본적으로 한 번쯤 키워보시라고 항상 소개를 해드리죠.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4,000원 하는 아이들 또 세 포트를 주문을 하시게 되면 10,000원에 해드리니까 요 아이들도 3개 또 합식을 하셔서 또 예쁜 모습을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양지는 가격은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3두로 되어져 있어요. 많이 물고 파죠. 그래서 이제 색감은 조금 덜 나올 수는 있는데요. 요 아이들이 이제 가을이나 겨울 돼야 빨갛게 물이 들 것 같고, 여기 층수 한번 보시면은 요 아이들 다 노제트 잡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빨간 포트지만 사이즈는 3두, 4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요 아이들도 다 묵어진 아이로 봅니다. 잎장 층수가 아주 많이 있어요. 묵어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조금 남아져 있고요. 티볼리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티볼리도 여기 보니까 3두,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엄청 크죠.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지만은 묵둥이에요. 이렇게 통통하게 묵어지면서 얼굴 크죠. 티볼리는 지금은 이제 색감이 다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색감이 아이들도 정말 특별합니다. 예쁘죠. 요것도 이제 각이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요것도 아주 특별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베이비 핑거도 이런 아이들은 4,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4,000원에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세 포트를 주문을 하셔서 합식을 하신다 그러면 요게 이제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4,000원에서 이렇게 세 포트는 10,000원, 한 포트는 4,000원, 세 포트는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렇게 조금 남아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엘린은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엘린도 지금은 물은 빠졌네요. 엘린이 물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거든요. 요거 젤리처럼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엘린도 저도 오랫동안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들도 엄청 몸값이 모종포트에 나올 때 <laughs> 비쌌어요. 근데 많이 이제 다육이들이 워낙에 착해지다 보니까 가격은 착해졌고요. 지금은 물은 빠졌어요. 이것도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2두로 되어져 있는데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연화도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모종포트에서 요렇게 층수가 많아요. 따글따글하게 굳혀져서 이렇게 통통하고 쭉쭉 통통하게 굳혀져 있습니다. 예쁘죠? 외두가 더 예쁜 것 같아요. 2두는 한 3개 정도 있는데요. 외두가 아주 멋있습니다. 저도 이거 연화 묵둥이가 색감이 약간은 노랗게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저도 구입을 해서 키우고 있는데 요렇게 통통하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초콜릿 금도 가격은 4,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외도 이렇게 한문 군생으로 되어진 것 같아요. 요 아이들도 이 송이도 크지만은 또 예쁘게 금이 들어가져 있어요. 요 아이들 요 정도 남아져 있기 때문에 요 4,000원 하니까 한 포트에 4,000원 합니다. 세 포트를 주문을 하실 경우에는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텐섬도 가격은 3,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지금은 이제 꽃은 다 폈지만은 그래도 요게 가격 착하게 키워서 내년에 또 꽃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꽃이 다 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3,000원에 착한 가격이지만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또 근상으로 멋있게 한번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줄라타가 이렇게 멋지게, 아줄라타도 항상 보면은 모주에서 삥 둘러서 자구를 품어주는 아이들이거든요. 자구 뭐 형태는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고 완전히 묵둥이 돼서 동글동글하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물은 살짝 빠졌지만 그래도 물이 살짝 남아져 있죠. 너무 예쁘고 저도 키우다 보니까 자구는 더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9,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프레뉴는 기본적으로 뭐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워낙에 또 이 아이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사두도 있고요. 이렇게 두수가 많이 있어요. 이 아이들은 두수가 훨씬 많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또 얼굴이 크면 3두도 있고요. 이렇게 2두도 있는데 두수가 거의 다 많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3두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5두도 있고요. 다 괜찮아요. 여기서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아무래도 얼굴이 크면 조금 적고요. 얼굴이 작으면 두수는 많습니다. 8,000원에 꾸준하게 계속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런 아이들은 뭐 꾸준하게 계속 또 소비가 되는 아이들이고요. 황금 염자를 앞전에 제가 이렇게 어우 멋지죠. 이렇게 다 무거워진 아이들이에요. 위에서 보세요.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있죠. 제가 자막에 25,000원으로 적어놔서 수정을 했습니다. 20,000원으로 황금 염자. 아이고 요거 이렇게 목대하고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져 있어요. 멋있죠. 이렇게 화분을 선택을 잘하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아이들. 이렇게 세 포트가 있어요. 요거는 위로 목대 엄청 두껍죠. 이렇게 두껍게 올라가면서 자구는 조금 덜하죠. 이 아이들이 이제 위로 많이 올라가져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20,000원에 너무 괜찮죠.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슈가 베이비도 이런 아이들, 아유, 자구는 항상 많이 달아주죠. 이게 빨간 포트 사이즈에서 두수가 큰 얼굴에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도 워낙에 이제 또 많이 또 나와진 아이들이고 아직까지도 이렇게 이제 많이 붙여진 아이들은 몸값이 살짝 있더라고요. 요거는 착하게 9,000원에 있습니다. 펄빈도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펄빈이 이렇게 기본 풀분에서 자구들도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모주는 펄빈은 뭐 물들면은 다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드는 거 아시죠? 이렇게 예쁘게 그래도 남아져 있는 아이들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동글동글하게 굳혀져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가격은 5,000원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마가렛금도 이 아이들 4,000원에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데요. 요 모주 자체는 엄청 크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자구들은 옆에서 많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콩분에도 예쁘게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구는 더 많이 품어주겠죠. 이렇게 외두가 아주 큼지막하게 층수도 많으면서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 4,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서 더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